음악과 스포츠를 사랑하는 스타 박서진은 두 분야 모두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뜨거운 열정으로 가요계는 물론 현장과 배드민턴장까지 석권했다. 뛰어난 가창력과 퍼포먼스에 대한 남다른 투자로 박서진의 음악 인생은 정점에 이르렀다. 그는 많은 사랑을 받은 트로트 히트곡과 음원 차트에 정기적으로 등장하는 등 성공 신화를 구축했다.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무대 위에서 심오하고 감성적인 퍼포먼스로 수백만 명을 사로잡는 실력파 연주자이기도 하다. 박서진은 음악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도전하고 한계를 극복하는 실력파 운동선수이기도 하다. 그는 뛰어난 리더십과 기술을 보여주며 인상적인 성과를 거두며 축구 및 배드민턴계에서 명성을 얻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치열한 각오로 박서진은 언제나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의 상징이었습니다. 박서진과 팬들과의 인연도 볼거리다. 그는 미팅, 팬미팅 등 직접적인 활동을 통해 늘 팬들과 진솔하고 가깝게 소통하는 시간을 갖고 있다. 이는 그와 팬들 사이의 관계와 연결을 강화함으로써 수많은 팬들의 지지와 열정적인 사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박서진은 한국 연예계의 거물일 뿐만 아니라 그가 음악계와 스포츠계에 가져오는 긍정적인 가치의 상징이기도 하다. 그의 경력적 성공과 팬들과의 긴밀한 관계는 그의 입지를 국내 최고의 스타 중 하나로 확고히 했습니다. 끊임없는 열정으로 박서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흥미로운 것들과 새로운 성과들을 가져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는 노력과 열정이 성공을 가져온다는 산 증거이며 음악과 스포츠를 사랑하는 젊은 세대에게 큰 영감을 주는 인물이다. 그가 이룩한 일과 현재 하고 있는 일을 통해 박서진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것에 대한 인내와 열정에 빛나는 예인 상징입니다.